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이제 2018년도 운동처방론 기출 분석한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8년도 기출 분석을 해보면요. 2018년도 자체가 시험이 좀 어렵긴 했잖아요. 운동처방론 자체에서도 수식에 대한 계산 문제 해년마다 나오기 때문에 그 계산 문제는 어쩔 수 없이 항상 같이 봐주셔야 되는 거예요. 해년마다 나오는 건 어쩔 수 없지만 그 계산식과 그리고 지금 ACSM 자체의 그 구성이 새롭게 또 발행이 됐어요. 교재 자체가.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 운동 지침 자체의 기준이 달라지기도 하고 또 우리나라에 적용시킨 거에 대한 적용 기준이 또 다르게 해석되기도 하니까 ACSM 자체를 보시면서 아, 이 책에서만 무조건 다루고 있는 내용이 문제에서 나오겠구나. 그리고 최근 번역판, 최신판까지 계속 나오고 있긴 하지만 기존에 있던 그 기본 틀에서는 크게 벗어나지 않고 기준값들에 대한 변동은 크진 않아요. 그래서 새로운 질환이 뭐 암이라든지 이제 병태 쪽에 들어가긴 하지만 새로운 질환적인 측면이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지금 기본서 안에 들어가 있는 기준점들 그리고 기준 안에 나와 있는 것들은 그냥 한 번씩 더 참고해서 봐주시고 그 기준에서 큰 틀의 변화는 일어나지 않은 문제 양식에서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에서 ACSM 지침에 따라 건강한 일반인이라고 했어요. 기준 자체가 건강한 일반인들에 대해서 유연성 운동을 전개한다고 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FITTVP 설명으로 바르게 묶인 것은 어느 것인가 확인을 해보면 제가 지금 기역, 니은, 디귿을 보시면 FITT 자체의 기준점이 됩니다. 하지만 지금 그 건강한 일반인이라고 했잖아요. 건강한 일반인이라고 했기 때문에 특이사항이 나타나진 않아요. 건강한 일반인의 유연성 운동이라고 했기 때문에 굳이 양적인 거 그리고 점증적인 거에 대해서 강조하지 않아도 되고 또한 건강한 일반인들의 특이사항이 발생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굳이 이거는 설명하기보다는 기본에 충실했던 문제고 이제 조금만 더 책을 보셨다고 하면 이거 필요 없는 부분이었다라고 생각하셔서 쉽게 답을 찾아갈 수 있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ACSM 자체에서 제시한 노인들 대상자가 나왔습니다. 노인들의 어떤 운동? 낙상 예방 운동입니다. 낙상 예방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사례가 있고 여러 가지 근육군들이 있겠지만 대표적으로는 하체 쪽 근력 자체의 강화나 근력 운동으로 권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맥락에서 접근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첫 번째 평형성, 민첩성, 고유수용성 트레이닝 자체에 연결된 신경근 트레이닝이 주당 2, 3일 정도 권장되어진다. 결국에는 신경근 트레이닝 자체는 근육에 자꾸자꾸 자극을 주기 위한 트레이닝이기 때문에 권장되겠고요. 두 번째 보면 체력이 낮은 노인은 초기 운동 프로그램에서 유산소 운동 프로그램에 앞서서 근력 강화 활동이 권장되는 사항이 아니라 필수적으로 필요한 사항입니다. 권장되어진다, 권고되어진다라고 하는 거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된다 이런 의미지만 낙상 예방을 위한 프로그램으로 지금 제시를 하고 일반적 권고사항으로 대해서 프로그램 자체에 대해서 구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낙상 예방을 위해서는 근력 강화 운동이 필수적 요소처럼 함께 들어가 주어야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보게 되면 저도 세 번째에서 가장 애매했던 부분은 태극권이었어요. 보시면 한발서기, 직선 걷기, 뭐 발가락 서기 하는데 태극권을 권장한다라고 하는 것 자체를 보면 정적이면서 운동 형태 자체가 과하게 움직이지 않고 그리고 단순한 반복 동작들, 태극권 자체를 생각을 모르시는 분도 태극권이라고 한다고 하면 뭔가 기를 다스리는 듯한 그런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과한 움직임이 발생되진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옳은 표현이 될 것 같고요. 네 번째, 인지 능력이 감퇴된 노인들은 중강도의 신체 운동 자체가 제한이 된다고 했습니다. 중강도의 신체 운동 자체가 제한이 되는 게 아니라 어르신분들 자체가 인지 능력이 감퇴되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치매 현상 자체하고도 많이 연관 지을 수 있겠지만 치매 환자군한테는 운동이 굉장히 적극적 권장이 됩니다. 적극적으로 권장이 된 이유는 몸의 신체 대사활동을 워낙 활발하게 해주기 위한 가장 큰 맥락이 큽니다. 대사활동이 활발해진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뇌에도 영향을 끼치기도 하고 심장, 모든 우리 기관 자체에 모든 긍정적 신호를 줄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운동을 하지 않고 운동을 쉬어라 라고 하는 것은 건강하지 않은 또는 상해가 있는 그런 어르신들 군에서는 속하겠지만 낙상 예방 자체로만 본다고 하고 또한 인지 능력으로만 본다고 하면 네 번째는 틀린 답이 되겠고요. 최근 들어서 트렌드가 좀 있잖아요. 지금 치매에 관한 국가적 사업 때문에 치매가 좀 더 그런 분들의 운동 프로그램이나 그런 분들을 위한 뭐 복지 혜택 이런 것들이 많이 권장되고 있으니까 치매군에 대한 또 다른 운동 프로그램에 대해서 현재 흐름대로라고 본다면 혹시나 더 나올 수 있으니까 치매 부분에 대한 내용을 조금은 오래 준비하신다고 하면 일부러 한 번은 더 훑어봐야지라는 생각으로 접근을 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보기에서 운동과 급사에 대한 내용으로 바르게 묶인 겁니다. 사망과 연관되어진 건데 급사라고 했어요. 보게 되면 정답을 먼저 제시를 해주면 니은, 디귿. 니은, 디귿이 바르게 연결됐다고 했는데 니은, 디귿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돌연사의 가장 보편적인 원인은 심근비대 또는 관상동맥 질환, 대동맥 협착증 같은 선천적이고 유전적인 기형이 강하다. 이 지금 나와 있는 심혈관계 질환 자체의 내용들을 보게 되면 대체적으로 전부 다 유전적 요소가 굉장히 강하다고 교재에서 또 저희들이 보고 있던 책에서도 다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바로 맞는 거고요. 디귿에 보시면 젊은 운동선수의 급사 원인은 터널화된 동맥을 포함한다라고 했습니다. 젊은 운동선수들이 급사하는 원인 중에 하나가 스포츠 심장이라고 해서 저희들이 굉장히 좋고 긍정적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심근비대증, 밑에 쪽에 보면 리을에 보시게 되면 비대 심장 근육병증이 있죠. 이 자체가 좌심실 자체의 두께 벽이 굉장히 두꺼워집니다. 스포츠 심장이 됐다 해서 운동선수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현상일 수 있지만 그 근육의 벽이 두꺼워지고 근육의 활성도가 워낙 강해지다 보니까 거기서 필요로 하는 에너지도 더 커지게 되고요. 그리고 그거를 자극시키기 위한 신경의 강도, 신경의 전달, 이것도 점점 더 강해져야 됩니다. 그런데 점점 자연스럽게 심장이 뛰어주는 게 좋은데 그거를 운동선수들은 워낙 강한 스트레스를 주다 보니까 그 스트레스가 싫어서 심장이 강해졌잖아요. 근데 그 강한 심장 자체에 그와 부합하는 스트레스가 걸리지 않으면 심장이 뛰지 않은 현상이 나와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젊은 운동선수들, 특히 10대 선수들도 이런 현상은 나타나기도 해요. 그래서 젊은 운동선수가 무조건 건강하다. 급사의 원인 중에 하나가 이런 심실 자체의 근육의 비대증 현상이 주 원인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보게 되면 리을의 자체는 발병률이 낮은 게 아니라 발병률이 높고요. 기역에서 젊은 사람보다 나이 든 사람에게 심근경색증이 당연히 더 높게 나타나겠죠. 마지막 미음 자체를 보시면 가정중심 자체에서가 아니라 반드시 운동을 발병률 자체가 높은 게 아니라 더 낮아지기도 하고요. 그 가정중심 심장재활 프로그램 자체를 하게 되면 이게 자체가 높은지 낮은지에 대해서 정확한 데이터가 있지도 않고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은데 이 문항에서는 먼저 일반화시켜 버린 거죠. 가정중심 심장재활 프로그램이 센터 중심보다 뭐 이렇게 안 좋은 현상이 나타난다. 더 좋은 현상이 나타난다. 확인되지 않는 사실인데 섣부른 일반화를 시켰기 때문에 답에서 조금 더 멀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드디어 계산 문제예요. 선생님들이 이제 시험장 들어가서 이런 계산 문항이 나오게 되면 내가 한 시간에 1교시에 4가지 과목을 풀어야 되잖아요. 내가 너무 시간이 많이 촉박할 것 같다. 바로 봤는데 공식이 생각나지 않고 떠오르지 않는다라고 하면 저는 일단 패스하라고 합니다. 시험 시간이 촉박했어요. 작년 같은 경우는 시험을 응시했던 응시생 선생님들을 한번 확인을 해보고 이야기도 해보면 시험 시간이 굉장히 부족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시간에까지 이 한 문제를 풀 때 다른 문제 두세 문제를 풀 수 있기 때문에 계산 문제가 내가 좀 약하다 하시면 과감하게 넘어가서 다른 문제를 집중해서 풀고 다시 넘어와서 접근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 자체를 보시면 처음에 문제에서 계산식 문제는요, 기본 계산식만 알고 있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쉽게 풀이가 되긴 합니다. 풀이가 되는 이유는 모든 내용들이 계산을 할 수 있게 모든 내용들이 문제에 전부 다 제시가 되어져 있어요. 문제에 제시가 되어져 있는데 보기의 여성은 제지방량을 유지하면서 체지방량을 감소시킨다고 했습니다. 목표 체지방률을 20%대로 설정을 하였대요. 이에 해당하는 목표 체중은 대체 몇 킬로까지 빼야 되느냐? 나이는 만 23세, 신장은 158이라고 했습니다. 지금 이 대상자의 현재 체중은 60kg입니다. 체지방률은 30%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체지방률 자체는 10%를 감소시켜야 되는데 이 10%에 대한 내 몸무게, 그렇지만 무조건 10%만 빼면 안 되고 제지방은 유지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저희들이 일단 제지방 자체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제지방 체중 자체를 구해야 되는데 제지방 체질은 전체 100%, 60kg 자체에서 체지방률 자체 100으로 본다고 하면 제지방률 60kg 정도, 전체 체중 60kg를 100으로 놓는다고 하면 체지방률을 30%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남아있는 체지방률 자체는 70%가 됩니다. 이 70%가 남아져 있으니까 60 내 몸무게에다가 70%, 퍼센테이지 백분율이기 때문에 상수로 바꿔주는 소수점으로 옮기기 위해서는 60 곱하기 0.7을 수행해야 됩니다. 자, 이걸 수행하게 되면 상수 42kg이 나오게 됩니다. 이 42kg이 나오게 되는데 목표 체중이라고 했어요. 목표 체중을 구하라 라고 했기 때문에 목표 체중을 구하는 공식은 지금 교재에도 제가 제시를 해놨는데요. 상수 1 빼기 목표 체지방률을 제지방 체중으로 나눈 값입니다. 그래서 이 값을 대입해 보면 지금 저희들이 대입을 해보면 1 빼기 상수 1 빼기 0.2는 지금 목표 체지방률 20%라고 제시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나와 있는 게 저희들이 구한 이 42kg를 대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하면 0.8분의 42가 되잖아요. 이 0.8분의 42를 다시 이제 나누기를 해보면 바로 52.5kg이라고 하는 나의 목표 체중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렇듯이 그 계산 공식은 보이는 숫자를 대입만 하면 되는데, 대입을 하실 때 가장 먼저 생각하셔야 될 게 100%로 나와져 있는 백분율이에요. 이 백분율을 상수로 변환시켜서 소수점이라고 하는 똑같은 상수로 변환시켜줘서 계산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는 단위를 맞춰주는 겁니다. 뒤에 보이는 이 킬로그램이나 퍼센테이지나 센티미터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정확한 단위를 통일시켜 준 뒤에 계산을 해야지만 된다라는 것입니다. 기본적인 산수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런 것들이 자꾸 하지 않으면, 계산을 해보지 않으면 더 헷갈리기도 하고, 분명히 나는 뭐 5255, 막 이렇게 5250 이런 숫자 나오기도 해요. 그거는 결국에는 내가 뒤에 보이는 이 백분율에 대한 계산이 소수점 계산을 정확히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나올 수 있으니까, 선생님들이 계산 문제를 접근하실 때는 항상 이런 부분들을 좀 참고해 가지고 계산에 응해 주시고 문제를 풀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선생님들 이제 5번 문항을 한번 가서 보도록 할게요. 4번 문항과 똑같이 5번 문항도 계산식을 해야 되는 문제예요. 시험장 자체에서 계산식을 하는 게 마주치면 똑같이 패스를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내가 해본다고 한다면, 뭔가 공식이 바로 떠올랐다라고 한다면 대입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대체적으로 지금까지 산소 소비 1리터는 5kcal다라고 제시를 해주고 있는 문항들을 보면 전부 다 지문 자체의 단위가 킬로칼로리로 통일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1리터가 5kcal를 나타내주고 있다라는 것을 추후에 꼭 사용을 해야 된다. 이 지문에 나와져 있는 모든 숫자와 내용들이 괜히 제시되어지고 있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걸 참고하셔가지고 저희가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문제 자체에서는 7일간의 총 에너지 소비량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일주일간의 총 에너지 소비량인데 문제에서 제시해주고 있는 게 최대 산소 섭취량이 52.5, 단위는 전부 다 빼도록 할게요. 52.5가 나왔고 체중은 70, 그리고 50%의 강도로 하며 주 5일 운동을 하며 한 번 운동을 할 때 20분 동안의 운동을 한다고 했습니다. 자, 이걸 가지고 하루의 소비량, 하루의 산소 소비량 자체를 계산을 한 다음에 일주일간 그리고 내 운동 강도를 맞춰서 어떻게 에너지 소비량이 이루어지는지를 풀이를 한번 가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대 산소 섭취량 52.5가 나와져 있고요. 그 다음에 안정시 대사량 3.5라고 하는 안정시 대사량을 빼주고 여기에 운동 강도인 0.5, 50%의 운동 강도에서 마지막으로 안정시 대사량을 더해주는 겁니다. 자, 52.5에 3.5를 빼보시면 49가 나올 거예요. 49가 나오고 여기에 0.5를 곱해주시고 마지막으로 3.5라고 하는 안정시 대사량을 한 번 더 더해 주실 겁니다. 자, 49 곱하기 0.5를 먼저 해주시면 24.5가 나옵니다. 24.5에 3.5를 더해준다라고 하면 최종적으로는 28이라고 하는 숫자가 나옵니다. 28이라고 하는 숫자가 나오는데 이거는 하루의 산소 소비량입니다. 그래서 이 최대 산소 섭취량 자체처럼 단위를 넣어주면 밀리리터 per 킬로그램 per min이라고 하는 단위를 제시해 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28이라고 하는 숫자가 나왔어요. 이 28이라고 하는 상수 자체의 풀이가 나왔는데 이거는 하루예요. 그래서 하루를 하는데 우리가 일주일 동안 총 소비하는 에너지를 구해라. 하지만 1kg, 1분 동안 1ml당 나와 있는 상수인데 킬로그램이 70kg라고 나와져 있고요. 하루에 몇 분 동안? 20분 동안 운동을 한다고 했고 주당 일주일 동안 총 이걸 5번 한다고 했습니다. 이걸 가지고 이제 저희가 시간과 킬로그램을 전부 다 대입을 하시면 되세요. 자, 28. 먼저 28이라고 하는 상수 자체에다가 70kg인 남성이에요. 1kg가, 이거는 1kg에 대한 내용이기 때문에 70kg이라고 하는 체중을 곱해 주시면 책에도 나와 있는 것처럼 1960이라고 하는 게 나오는데 이때는 킬로그램이 계산이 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단위가 밀리리터 per min이 되는 겁니다. 밀리리터 per min, 70kg라는 체중을 대입을 했고요. 그 다음에는 우리가 1일에 몇 분 동안 20분 동안 운동을 한다고 했기 때문에 1960 곱하기 20이라고 하는 분을 또다시 곱해주게 되면 내가 20분 동안 하루에 얼마나 많은 운동을 했는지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이걸 계산을 해보게 되면 39,200, 마지막 단위는 어떻게 되죠? 밀리리터가 되는 겁니다. 32,900밀리리터인데 39,200밀리리터 자체가 며칠 동안 운동을 한다고 했습니까? 총 일주일 동안의 에너지 소비량인데 일주일 동안 다 운동하는 게 아니라 일주일 안에 5일만 운동을 한다고 했어요. 그렇다고 하면 이 한 사람 하루에 하는 39,200에 5일을 내가 운동을 하기 때문에 5일을 곱해주게 되면 1, 9, 6, 0, 0, 0이라고 하는 밀리리터의 운동량이 나오게 됩니다. 문제 자체에서 이제 마지막 저희가 단위 합산을 해줘야 됩니다. 밀리리터이기 때문에 이 문제에서는 지금 산소 소비 1리터가 5kg라고 했습니다. 리터와 밀리리터를 다시 한번 이 단위를 맞춰주게 되면 단위 통합을 통해서 뒤에 세 자리, 천의 자리가 없어지기 때문에 196리터라고 하는 게 나옵니다. 196리터가 나오는데 이 사람이 총 칼로리를 구하라고 했는데 1리터는 5칼로리잖아요. 그래서 196리터가 나왔는데 이걸 칼로리 계산을 해주게 되면 196 곱하기 5를 해주게 됩니다. 그렇다고 하면 숫자는 980kcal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게 되는 지문에 980kcal가 나오게 되는 건데요. 문제의 풀이를 보시면 지금 나와져 있는 공식은 이거 하나뿐이에요. 이거 하나, 우리가 산소 소비량을 구하는 이 공식 하나를 대입해서 나온 이 상수를 어떻게 대입해서 풀어주느냐가 관건입니다. 하지만 대입 자체를 하는 이유는 이 지문 자체에 모두 다 숫자가 제시가 되어져 있고 나와져 있던 내용들이었어요. 이런 내용들을 선생님들이 참고를 하셔서 이제 어떠한 문제를 풀어야 되는 운동 처방 문제라고 하면, 문제가 나왔다라고 하면 지문을 굉장히 집중해서 잘 봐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6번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6번에 보시면 보기에 괄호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수치로 가장 바르게 묶인 것은 어떤 것들이냐. 이렇게 수치상에 어떤 숫자가 들어가야 된다. ACSM 자체의 지수가 나오고 ACSM에서 제시하고 있는 기준값에 대한 문제들은 강도 자체의 조절을 보고 내가 숫자를 찾아갈 수도 있겠지만 선생님들이 ACSM 자체의 문제는 내가 알고 있고 암기했던 내용에서 무조건 풀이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다른 필요 설명 자체에 대한 거를 찾아낼 필요도 없으며 제가 설명을 따로 할 필요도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단지 지문을 추론해 가실 때 건강한지 또는 여기서 제시하고 있는 것처럼 당뇨병 환자라고 했기 때문에 당뇨병 환자한테는 운동을 제시할 때 어떤 거를 감안해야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를 기본적으로 인지하신 상태에서 이 숫자가 강도가 어느 정도고 이 사람이 지금 어떤 운동 패턴을 요구하고 있는지를 맞춰 가시는 거예요. 당뇨병 환자라고 하는 거하고 기준을 삼아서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7번에 혈압약을 복용하고 있는 고혈압 환자의 운동 처방 시 올바르게 고려사항으로 옳지 않는 것은, 고혈압이라고 했습니다. 혈압약, 고혈압 환자군 자체한테 어떤 운동을 제시할 때 보게 되면 베타 차단제는 최대 산소 섭취량을 감소시킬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베타 차단제 자체는 교감신경의 베타 수용체를 차단시켜 버리기 때문에 저희들이 근수축이나 심박수 자체를 조금은 루즈하게 만들어주잖아요. 조금 더 안정되게, 급하지 않게, 뭐 강하지 않게 뛰게 해주기 때문에 약간은 차단시켜 줄 수 있기 때문에 최대 산소 섭취량, 요구하고 있는 최대 산소 섭취량 자체도 감소시켜 줄 수 있는 요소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베타 차단제는 당뇨병 환자의 혈당치를 떨어뜨릴 수 있다. 베타 차단제 자체가 똑같은 운동 자체의 혈압 자체를 떨어주고 그걸 안정시켜주기 때문에 그만큼 에너지 소비가 줄어드니까 당연히 혈당치 자체도 소모를 많이 안 시키기 때문에 떨어뜨릴 수 있다. 세 번째, 칼슘 채널 차단제는 체온을 감소시켜 혈관을 수축시킬 수 있다. 칼슘 채널을 차단을 시켜버리면 근수축 자체가 이루어지지 않게끔 그 근수축 자체의 처음에 내분비 계통의 에너지 자극 자체를 주어지지 않는 거기 때문에 칼슘이 가지 않으면 결국에는 저희가 전이 자체, 근육계의 수축 자체가 이루어지지 않잖아요. 그런 이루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면 혈관 자체의 수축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 혈관이 수축하지 않는 이완이 일어나게 되기 때문에 혈압을 조금 더 떨어뜨려 줄 수 있다. 그런데 여기서는 감소를 시켜 혈관을 수축시켜 버린다라고 했기 때문에 지문의 내용이 올바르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8번을 보시게 되면 마지막이에요. 저희들 올해 나와 있는 문제에서 마지막 이제 또 다른 계산식인데 체지방률이 30%라고 했습니다. 중년 어떤 남성, 비만 남성인 A씨는 최대 산소 섭취량은 단위는 빼도록 할게요. 40이다. 경사도, 트레드밀을 걸으려고 하는데 트레드밀에서의 경사도는 2%이며 그 위에서의 운동 강도는 60%로 달리기 운동을 한다고 했습니다. 비만 중년 남성이 달리기 운동을 한다. 자, 보기에 대사 공식을 활용하여서 트레드밀 속도로 가장 가까운 것, 경사도까지 나왔고 내가 어느 정도의 운동 강도를 할지에 대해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트레드밀에 대한 속도를 구하래요. 속도를 구하라고 하는데 여기서 보게 되는 것처럼 S값은 속도, G는 경사도라고 나와져 있습니다. 너무나도 감사하게 이 문항에서는 이미 공식 자체를 넣어줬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떤 것만 하면 되느냐? 그냥 이 공식 자체의 자리에 숫자만 대입을 잘 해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지금 교재에서 보고 있는 것처럼 똑같아요. 저희 앞쪽에서 보셨던 5번 문항과 비슷한데 최대 산소 섭취량이 나왔으니까 하루에 안정시 산소 소비량 자체를 구하셔야 되는데 그 공식에 대입을 해서 구해보시면 마지막 VO2 자체는 40 빼기 3.5 곱하기 운동 강도 0.6 더하기 3.5를 하시면 25.4라고 하는 25.4 ml per kg per min이라고 하는 숫자가 나타나게 됩니다. 25.4는 그래서 하루의 운동 소비량 VO2 25.4는 3.5 더하기 0.2 곱하기 S라고 하는 거는 저희가 지금 구해야 되는 속도입니다. 그러니까 S라는 표현을 그대로 쓰셔도 되고 흔히 이제 산수 계산에서 많이 쓰는 X값으로 표시를 하셔도 되고 편한 값으로 표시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0.9 곱하기 S 곱하기 경사도는 2%. 백분율이기 때문에 상수로 바꿔주면 0.02가 되겠죠. 이 상수값을 바꿔서 계산을 총 해보시면요. 100.45m per min이 나옵니다. 100.45m per min, 이 속도가 나오는데 이 100.45m per min이 이 X값으로 나오는데 문제에서 지금 묻고 있는 것, 그리고 지문에서 나와져 있는 단위는 미터 per min이 아니라 킬로그램 per hour로 나와져 있습니다. 1분 동안의 속도가 아니라 시간 동안의 내 킬로그램 per 속도가 어떻게 되는지, 그래서 단위에 대한, 어떻게 보면 단위에 대한 눈속임, 선생님들이 이제 100.45까지는 45 점점점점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거기까지는 대입만 해서 풀기 때문에 아, 나오셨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 단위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하시면 답을 찾아갈 수가 없었다. 그래서 100.45 자체 1시간은 60분이기 때문에 60이라고 하는 숫자를 또 곱해 주셔야 되고 그 숫자 자체에서 반올림을 하게 되면 저는 소수점 첫째 자리에서 그냥 반올림을 했어요. 그런데 6.027 점점점점이 나오기 때문에 거기에 반올림 값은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지문 자체에서도 제시되고 있는 게 약 몇 킬로라고 했습니다. 정확한 값이 안 나오고 약 몇 킬로라고 했기 때문에 0.027 자체에서 가장 가깝게 나와져 있는 6.0kg per hour가 답이 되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저희가 공식 하나에다가 단위만 맞춰주는 문제예요. 제가 앞에 문제에서도 똑같이 말씀을 드렸듯이 단위를 굉장히 세심하게 잘 봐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참고 표시로 나와져 있는 내용들이 그냥 단순히 이걸 봐라 라고 해서 나와져 있는 게 아니라 답을 찾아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핵심적인 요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단위에 대해서 항상 생각을 하고 고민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아홉 번째 문제 볼게요. 이상 지질 혈중에 대해서 ACSM에서 제시하고 있는 운동 처방 시 고려사항으로 옳지 않는 것은, ACM 자체에서 중성지방은 200mg per 데시리터가 아니라 150mg per 데시리터의 이상은 죽상경화성 심혈관 질환의 위험 요인이라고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정말 단순하게 ACSM에서 제시하고 있는 일반적인 사례에 대한 값을 묻는 거기 때문에 따로 설명하지 않고 선생님들이 내가 이걸 봐서 알고 있느냐 없느냐의 그냥 단순한 문항풀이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10번. 다음 표에서 ACSM 지침에 대한 유산소 운동 시 중간 강도라고 했습니다. 중간 강도의 운동 강도로 예측 수준을 하고 있는데 이게 바르게 묶인 것, 바르지 않은 것과 바르게 묶인 것, 이것도 나왔는데 ACSM 문제 자체에서는 제가 특별히 해설을 해드릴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게 그냥 절대값 수치로 절대적 수치를 교재에서 책에서 계속 제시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따로 설명을 한다라기보다는 아, 내가 이거를 암기를 해야 됩니다. 근데 암기를 하긴 하는데 말도 안 되고 터무니없게 여기서 중간 강도라고 했기 때문에 지문을 찾아가시는 것도 하나의 요령이에요. 내가 이거를 나 이거 책에 안 봤었는데, 책에 안 봐서 숫자 잘 모르는데, 기준값 잘 모르는데 해버리시지 말고요. 최대한 문제를 유심히 보세요. 문제를 유심히 보시면 지금 중간 강도의 운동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리고 최대 산소 섭취량 자체의 값도 나와져 있고 최대 산소도 나와져 있잖아요. 최대 심박도 나와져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참고하셔가지고 내가 숫자를 찾아가시는 것도 항상 고민을 해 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